우와, 습도 조절 중이래, 얘들아.
혜성아 이제 만들어질 것 같아.
왜?
보자, 보자, 보자.
로봇이
로봇이 만들어줄 건가 봐.
어 간다.
우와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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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!
저절로 만들어줘.
미쳤네 근데. 이거 봐.
동그랗게 되는데?
뭐라고 써있어?
어? 2024년 2월 10일 날 들어온 건가 봐.
오 가르고 있어.
어머, 모양 만들었어. 여보, 고개 숙여봐.
아, 저 칼로?
어.
와 갈라서 동그랗게 됐어. 엄마 왜 솜사탕 엄마 형아가 엄마가 왜 안 해도 엄마 엄마 하트 모양 솜사탕 왜 안 먹어? 엄마 근데 하트 여기 뾰족한 거 있었는데 여긴 없죠 왜?
몰라, 일단 지켜보자. 너무 신기해, 너무 신기해.
와 진짜 신기하다. 와 이거 하트 모양 같아 형아. 우와. 엄마 진짜 커다래.
진짜 커다래.
엄마 엄마가 만들어줘 엄마 거 로봇이 만들어줘. 미, 미, 미 로봇. 로봇이 뭐야? 엄마 엄청 커다래.
되게 오래 걸린다. 1분 30초째 지금 걸리고 있어.
가.
완성인가 봐.
아니야, 모양 또 만들어야 돼. 아, 어머, 여보, 제발.
또?
왜?
빙글빙글 돌면서 빚고 있어.
어이없네.
엄마 어디 걸리는 거야? 엄마,
야, 다 됐나 보다.
하트 모양이었는데요? 뭐야?
청소?
우와.
짜자잔.
혜연이야 꺼내줘.
아, 기다려봐라. 자동으로. 아, 지금 빼는 거야?
혜연이야 꺼내줘.
빼줘.
엄마.